잊을 수 없는 젝키의 컴백 스페셜입니다. 스페셜로 꾸며드린 건 분명한데 무대가 무너질 정도로 여섯 분이 너무나 열심히 춰주었습니다. 자, 젝키 여섯 분을 옆으로 직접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와, 제가 이 집 컴백 무대를 보고 느낌이요, 꼭 사이버 전사들 같아요. 한층 성숙된 모습은 새롭지만요, 저 힘있는 무대 매너 역시 변함이 없군요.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은지원 씨, 충전이 변했다는 거 느껴집니까?
네. 근데 본승 형 대신에 션 형이 여기 계시네요. 많이 달라진 것 같고요. 정말 더 친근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강성훈 씨, 스케줄에 쫓기다 보니까 오히려 스케줄에 쫓기다가 쉬니까 오히려 답답하진 않으세요?
바쁘게 하다 보니까요. 굉장히 많이 힘들었어요.
네, PC통신에 얼마 전에 들어가 보니까 젝키가 벌써 라이브 채팅으로 팬들과의 만남을 가졌다고 합니다. 좀 여쭤볼게요. 어땠어요?
예, 제가 처음으로요, 라이브 채팅을 해봤는데요. 1집에 대한 반성도 이렇게 해보고요. 팬 여러분들하고 대화로 너무 굉장히 친해진 것 같아요.
네, 근데요, 제가 듣기로는 이 집에 수록되어 있는 곡이 19곡이라고 들었는데 사실입니까?
네, 사실입니다. 원래 24곡으로 할 예정이었거든요.
아, 24곡이요?
근데 아무래도 노래 제목도 못 할 것 같고 그런 점에서 불편한 점이 있는 것 같아서 내년 2.5집을 위해서 저희가 아껴두기로.
네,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예, 근데 설마 CD값이 2배는 아닌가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블랙키스, 화이트키스는 없어진 겁니까?
아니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노래마다 이렇게 보여줄 게 많다는데 그중 한 가지를 좀 꼽아서 보여주실 수는 없을까요? 노래마다 이렇게 테마를 정해놓고 보여줄 게 많다는데.
아, 저희 우리 노래도요, 까메오가 있습니다.
아, 예.
기대해 주세요.
아하.
자, 그럼 젝키의 또 다른 테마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재덕군의 활약이 굉장히 컸다고 그래요. 어떤 노래입니까?
네, 바로 말갈량의 길들이란 곡으로요. 우리 재덕이의 깜찍한 멘트가 포인트입니다. 그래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말갈량이 길들이기 뮤직 스타트!
뮤직 스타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젝스키스 중에 블랙키스 세 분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런데요, 성훈 군이 병원에 입원을 해서 팬 여러분들의 걱정이 참 많습니다. 괜찮은가요?
예, 성훈이가요, 요즘 몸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요, 병원에 입원을 해서 저희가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는데, 또 재진이하고 재덕이가 지금 수능 때문에요, 또 저희가 또 긴장을 더하고 있습니다.
네, 강성훈 군 빨리 회복하길 바랄게요. 여러분들도 바라고 있습니다. 재진 재덕군이 그러고 보니까 수험생이었어요. 노래하랴 공부하랴 너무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가수가 되고 나서는요, 학교 생활 제대로 못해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제대로 못했는데, 하지만 나름대로 틈틈이 공부를 했거든요. 이렇게 편안하게 수능시험에 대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예.
수험생이 스타 중에 너무너무 많아요. 뭐 H.O.T의 강타, 이지훈 씨, 양파, 이기찬 씨, 김수근 씨, 또 고3 수험생 말고 늦가기 수험생도 많잖아요.
우와.
뭐 영턱스클럽의 송진아 씨라든지 터보의 종국 씨, 구피의 성호 씨.
네, 정말 많은데요. 네.
예.
네, 특히 서찬희 씨는요, 졸업 8년 만에 입시 준비를 하거든요. 정말 각오가 대단합니다. 네.
네, 수험생이란 자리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전 100% 쇼에서는요, 수험생들을 위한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바로 수험생만을 위한 충전 마련한 수능 클리닉이죠. 충전 상담센터 함께 가보도록 하죠. 강성민 씨 나와주세요.
충전의 번호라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 마구마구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제덕군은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저도 충정 상담센터에요. <laughs> 물어볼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근데요, 지금 생방송 중이니까요, 노래 나가는 사이에 물어보시면 될 겁니다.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은지원 군 다음 무대를 소개해 주셔야 되죠?
네, 자 그럼 충전만의 영역에서 준비한 첫 번째 노래 무대부터 펼쳐보도록 하죠. 신인 탐구 영역, 수려한 용모와 깔끔한 무대 매너로 인기 수직 상승인 태사자의 도와 그리고 신토불이 고구려의 A형, C형.
네, 평생 잊지 못할 고3의 추억이 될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저희가 화제의 코너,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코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집 안내 한 주 만에 폭발적인 사랑을 받은 바로 도전 1일 백댄서라는 코너인데요. 여기 엽서들이 여러분들이 다 참여해 주신 그런 엽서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진과 이야기들이 왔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데뷔 전에도 재진, 재덕군은 댄싱팀으로 활약을 하셨다면서요.
예, 퀵실버라는 댄싱팀인데요. 제가 부산 민영방송에서 활동을 했고요. 그리고 주무대가 학교 축제 같은 데 되게 많이 나갔었어요.
네, 요즘에는 정말 춤에 대한 관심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 오늘 처음 선보이는 일일 도전 백댄서 어떤 분들이 함께 해주시는지 참 궁금하네요.
네, 비련으로 가요계에 우뚝 선 새 남자 구피입니다.
구피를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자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즘에 가요순위 프로그램 1위 후보를 바로 눈앞에 두고 있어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아우, 네, 요즘에 정말 기쁘게 살고 있어요. 정말. 입이 찢어져요, 막.
네, 근데 요즘 구피만큼 바쁜 가수도 없잖아요.
네.
승우 형도 이번에 데뷔 준비를 하신다는데요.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한번 택한 정답, 오답 유혹에 속지 말자.
수면 부족 3당 사락, 수능 만족 4당 오락.
네, 멋진 구호도 멋있었고요. 또 MC도 오늘 너무너무 잘해주셨습니다. 강성민 씨 마무리해주세요.
물론입니다. 자, 충전 100.
네, 서울방송 창사 7주년 특집으로 함께하고 있는 생방송 충전 100%쇼 오늘 첫 무대는 너무나 멋진 분들이죠. 젝스키스였습니다. 그중에 화이트키스 세 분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강성훈 군이 지난주에 몸이 아파서 출연을 못했잖아요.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또 공장머리를 하고 나오셨네요. 괜찮으세요?
네, 많이 완쾌됐고요. 여러분들이 걱정해주신 덕분에 거기에 힘입어 빨리 완쾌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얻는 건 인기, 잃는 건 건강이란 말을 연예인들이 많이 합니다. 스케줄에 쫓겨서 정신없이 일하다 보면은요, 건강에 빨간불이 들어올 때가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그 데뷔 때를 뒤돌아보면서 새로운 기분으로 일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기분은 서울방송에 만끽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오늘은 바로 SBS가 한국방송사의 한 해를 그은 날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아주 잘 알고 계시는군요. 좋은 방송, 참신한 신세대 방송으로 시작부터 여러분의 많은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서울방송 프로그램 중에 가장 기억나는 프로그램 뭐가 있어요, 지용군?
예, 물론 젝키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충전 100% 쇼가 제일 생각나죠. 젝키가 처음 데뷔할 프로라서 제일 애착이 가고요. 10대들의 대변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신감각 영파워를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하이틴 세대를 위한 유일한 방송 충전 100% 쇼. 10대들의 끊임없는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충전 100% 쇼에서는 새로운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바로 충전의 발전을 위해서 모니터 요원에서부터 아이디어맨, 좋은 친구, 1인 3역을 해줄 충전 회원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현재 PC통신 충전방의 설문을 통해서 열심히 모집 중에 있거든요.
근데 박소연 씨, 궁금한 게 저도 충전 매니아인데 충전 회원에 가입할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충전을 아끼고 사랑하면 언제든지 대환영이죠. 빠를수록 좋거든요. 언제 가입하실래요?
PC통신 배우고 난 다음. 아니다. 컴퓨터 작동하는 법부터 배운 다음에요.
강성훈 군 손 들고 서 있으세요. 네. 자, <laughs> 창사 10주년을 축하해주기 위해 찾아온 손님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처럼 어두운 과거는 없다, 나에게는 찬란한 미래뿐이다 라고 외치는 요즘 정산생활을 눈앞에 두고 있는 터보의 Goodbye Yesterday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70년대 디스코 멜로디 하면 생각나는 거 뭐가 있죠? 그렇습니다. 리바이벌 붐을 일으키고 있는 싸이의 고백 뮤직 스타트!